네, 안녕하세요. 대놓고 홍보하는 방송 넥시트 IT 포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GPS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PS는 Global Position System으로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이제 흔히들 잘 아시는 분도 많이, 대부분 GPS가 다 달렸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그 GPS는 총 우리 지상에서 높이가 한 2만 킬로 됩니다. 그리고 위성이 지금 24개의 위성이 있죠. 24개의 위성이 전 세계를 돌고 있습니다. GPS 시스템 구성을 보시면 위성 부분, 그러니까 위성 부분이면 24개의 위성과 3개 예비 위성이 있고요. 그리고 지상 관제 부분, 넥시트의 사이트에 참고 자료를 보시면서 설명 좀 같이 드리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상 관제 부분은 하나의 주 관제국과 5개 부관제국, 그리고 지상 송신국, 그리고 사용자 부분으로 이제 GPS 수신기를 쓸 수 있는데요. 뭐 이거는 GPS 수신기는 거의 대부분 제가 최소 5개 이상은 받아야 좀 더 정밀한 측정이 될 수 있겠습니다. GPS는 주로 이제 활용 분야가 제가 하나 작성하면서 다시 보시면 좀 더 유용할 수 있을 텐데요. 이건 딱 핵심 부분이라 그냥 아, 이 부분만 아시면 되겠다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치겠습니다. GPS 고도가 정확히는 20,130, 183km 지상으로부터죠. 그리고 사용 주파수는 뭐 모르신 분도, 물론 이건 제가 전문가 방송 아니기 때문에 일반 사용자이기 때문에, 근데 혹시 또 알고 편의성 있게 보시면 L1 주파수가 있고요. 그게 또 L2 주파수 반송 발화죠가 있습니다. L1 주파수는 민간용, 우리가 민간용 많이 쓰는 건데요. 1.575 기가헤르츠. 그리고 L2는 군사용으로 씁니다. 군사용으로 1.2276 기가헤르츠. 여기다가 L1을 다시 한번 적어주면 이건 민수용이라 하죠. 민수용. 민수용이라 적고 여기에 보시면 L2는 군사용 용으로 작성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활용 분야는 우리가 뭐 잘 아시겠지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위치 정보, 기본적인 위치 정보를 제공한다는 점. 두 번째로 시간, 다른 말로 하면 속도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시간, 속도. 그리고 세 번째는 정밀한 지도 제작 등등 한두 개 더 있겠죠. 그리고 다시 넥시트 페이지로 와서 이건 지금 설명이 그림이 DGPS를 설명했습니다. 이거 보시면 Differential Global Position System이라죠. 이거는 뭐 보정 위성항법 시스템에서요. 어떻게 보면 기존의 시스템 하나의 한 것보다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더 정밀하게 측정하는 개념이죠. 이 때문에 두 대 이상의 수신기와 통신 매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DGPS는 간략히 설명드리면 정지해 있는 하나의 기준국이죠. 아마 우리나라에도 몇 개 있습니다. 여러 개 있죠. 기준국이요. 기준국과 이동체죠. 이동체 있는 간 사이에 위성 보정치, 기준국에서 오차 보정치를 주고 각각 위성에서 수신받아 이 실제 차이값을 계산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욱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거죠. 이외에도 뭐 어떤 GPS를 좀 더 정밀한 방법으로 뭐 상대측위 방식과 RTK 방식이 있는데 이건 좀 더 디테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혹시 전문가가 좀 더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추후에 설명하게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